그때 당자쌤이 거기서 강의가 런칭이 됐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강의를 듣고 아, 이걸 해야 되겠다라고
음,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오픈하신 거군요.
일 호기를 개봉동에서 하고 그때 프리미엄을 제가 들었거든요.
오.
듣고 그 두 달 사이에 지금 이것까지 같이 다 런칭을 하게 된 거죠. 보증금 오천오백이고요. 월세가 백팔십이에요. 관리비 십만 원.
어, <gasps> 두 개 해가지고 순수익이 어느 정도 되세요?
사백에서 사백오십?
사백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순수익이 남는다고 하십니다.
네네.
대표님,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또 서울에서 외도민 업으로 사업자를 내고 합법 에어비앤비 잘 하고 계시는 저희 수강생님이 계셔서 방문하러 또 왔습니다.
얼마나 잘하셨길래 또 방문 주셨습니까?
뭐 소문에 의하면 풀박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궁금하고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한번 좀 비결 좀 배우려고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
풀박의 기준이 최근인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사실 비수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잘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 또 운영하는데 어려운 점은 없는지 한번 얘기 들어보려고 방문을 했어요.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인 될 때까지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사십 대 주부고요. 지금 에어비앤비 두 개 운영하고 있는 호스트이자 가정주부인 될 때까지입니다.
어, 근데 두 개 하고 계신다 그랬는데 여기 말고 또 하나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네. 구로구 개봉동 쪽에서 하고 있어요.
어, 구로구 개봉동.
네.
그러면 총 두 개를 하고 계시고 바로 수익부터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두 개 해가지고 순수익이 어느 정도 되세요?
사백에서 사백오십?
사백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순수익이 남는다고 하십니다.
네네.
꽤 많은 돈 아닌가요?
그렇죠.
오.
왜냐면 뭐 제가 계속 근로를 해가지고 버는 돈 같으면 여자 사십 대 치고 괜찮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 제가 뭐 계속 여기 매여 있지 않고 노동 수입이 아니다 보니까 더 괜찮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방문한 이 숙소에서는 순수익이 얼마나 나와요?
제가 두 개를 분리해서 계산해 보지는 않았는데요.
음.
이백오십, 삼백 정도는 이쪽에서 남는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조금 더 높군요, 수익이.
네네, 네네.
역시 사대문 안에 있다 보니까 잘 되는군요.
<laughs>
그러면 여기 집 완전 신축 같은데 이 집은 지금 현재 보증금은 얼마예요?
네, 신축이었어요. 보증금 오천오백이고요.
네, 월세는 얼마예요?
음. 월세가 백팔십이에요. 관리비 십만 원.
어, 그러면 월세가 그렇게 높은데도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의 돈이 남을 수가 있군요.
네.
확실히 신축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선호하기도 하고 입지가 나쁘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와서 높은 월세임에도 불구하고 순수익이 남는군요.
그리고 또 저희가 할인 숙소거든요.
<clears throat> 아.
방이 세 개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인원을 수용을 많이 할 수, 네, 할 수 있으니까.
음, 게스트를 많이 받다 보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하세요. 월세가 백오십 이상이다 이러면 너무 높아가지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걱정하시거든요.
음.
근데 입지가 괜찮고 집 상태가 괜찮으면 사실상 월세보다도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오히려 신축에다가 하면 세팅하기가 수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월세가 좀 높아도 수익률이 나오는 구조는 될 수 있다.
음.
요거를 이제 알 수 있겠네요.
네네.
그러면 월 삼백만 원 버는 숙소 한번 구경해봐도 될까요?
네.
<gasps> 와, 근데 여기 진짜 무슨 깨끗한 신혼집 같아요.
어디부터?
요거 소파는 여덟 명이 와야 되니까 좀 넓게 빼신 거죠?
네네. 네.
요건 얼마예요?
좀
새 걸로 사신 건가요?
아니요.
그러면 당근.
당근.
<gasps> 근데 너무 새 거를 잘 구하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당근을 두 군데서 구한 거예요. 이거랑 요거가 한 세트고요. 요렇게가 한 세트인데 제가 조합을 여기에 맞춰서
오! 살짝 보면 한 세트 같이 보이는데 자세하게 보니까 다르네요.
네. 봐야 좀 틀리고 네.
어떻게 이렇게 색깔을 잘 맞춰가지고 이쁘게 한 세트인 것처럼 냅두셨군요.
네. 네네.
어, 이거 너무 사랑스러운 올리브나무인데 이거는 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
<laughs> 네. 이거 또 당근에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둘 중 하나였던 걸로 기억이 나요.
음. 어머, 저는 되게 비싸게 샀었던 기억이 나는데 요거에 주의할 점이 뭐냐면 사람들이 요 올리브가 진짜인지 아닌지 궁금하니까 따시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요. 네. 저도 몇 개 떨어졌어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인지 아닌지 진짠가 하고.
사람들은 이런 거를 궁금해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제가 보니까 전체적으로 되게 아기자기하게 꾸미셨는데 요거는 뭐예요?
네. 이거 콘솔장인데 여기로 이제 등에 불도 들어올 수 있게끔 해놓고 저녁에.
어, 아, 이게 불이, 어.
네. 어, 네. 그러면 불 끄고 나면 여기만 이렇게 간접등처럼 할 수 있게끔.
아, 이런 거 근데 비싸잖아요.
음.
불도 들어오고.
그쵸. 싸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인테리어 소품치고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좀 아늑하게 보이기도 하고.
네.
요거 향초인데 요거 잘라버리셨네요?
네네. 네.
심지를? 어, 왜 혹시 이유가 있나요?
네네. 게스트분들께서 오셨을 때 해놓으셨다가 깜빡 나중에 화재로 또 이어질 수 있어서.
어, 아예 심지를 잘라버렸군요.
네, 네, 맞아요.
잘하셨네요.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쓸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요런 거는 화재 위험도 있어서 그냥 잘라버리는 게 안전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요런 것도 사실은 이렇게 크면은 십만 원이 넘거든요. 요런 건 어떻게 다 저렴하게 하셨을까요?
당근으로. 네.
당근 마켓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제 필요 없으니까 내놓은 것들을 저렴하게 가져와서 사용을 하시는 거군요.
네. 네네. 네, 저는 이거랑 가격이 똑같았어요. 이게 만 오천 원.
만 원?
제가 기억이 나요.
오, 너무 잘 사셨다.
네.
잘 하실 줄 모르겠으면, 인테리어에 감각이 없고 잘 할 줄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사실 이렇게 턱턱 갖다 놓기만 해도 사실은 딱 인테리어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꾸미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이건 티비인가요?
스마트 티비예요.
어, 근데 벽에 안 거시고 이렇게 특이하게 세워놓으셨네요.
네네. 요즘에는 여기 있다가 저 방으로 가서 자면서 보고 싶기도 하고.
오. 아, 그럼 이동이 가능한 거예요?
네네. 휴대용 드라이기처럼 그냥 이동해서 쓸 수가 있어요.
어, 너무 좋다.
네. 그래서
그럼 이 티비가 다른 데 있기도 했었어요, 혹시?
제가 집에서 스탠바이미 써보고 괜찮아서 저희는 티비가 집에 없거든요.
<gasps>
스탠바이미만 써요.
아, 부자신가 보다.
그리고 아니요.
그 비싸잖아요.
그래. 아, 근데 쓰고 난 다음에 만족도가 그 금액 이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공부한 아이들 있으면 비켜줘야 되고 막 이러는데 거실에서 떡하니 티비 보고 있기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gasps> 어, 스탠바이미. 음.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분리가 가능해서 방에서 들어가서 티비 보고 싶은 사람 티비 볼 수 있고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지도했어요.
음. 음. 저 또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이게 뭐예요?
어떤 걸까요?
무엇이 달라졌을까?
<laughs>
윷놀이, 테이블톡. 이거 테이블톡이라고 질문하면 답하는 건가 봐요. 지금껏 얼마나 다양한 장소에서 살아봤나요? 이런 거 질문 서로 하는 건가 봐요.
네. 네네. 이
가장 좋아하는 겨울 활동은 뭔가요? 이런 거 하는 건가 봐요.
네. 어, 되게 많은 질문이 있는데 이거에서 몇 가지 이제 추려가지고 내가 질문하고 싶은 거 서로 이렇게 질문하고 대화를 서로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카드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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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될 때까지는 긴장하십시오. 자, 카드를 한 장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해봤던 가장 최악의 일은?
결혼?
아! 자, 지금까지 해봤던 최악의 일이 결혼. 한 장 뽑아보세요. 저한테도 해주세요.
연인이 뜻하지 않은 사건에 휘말려 경찰에 쫓기는 신세가 된다면.
이별한다. 손절한다. 당장 손절한다. 이거 지금 경찰에 쫓기는 신세면 상당히 이거 불법적인 걸 했을 텐데 이럴 때 손절을 해야죠. 빠른 손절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보호합니다. 이거 재밌네요.
<laughs> 이것도 있지만 여러 개 이런 것들도 달라서.
괜찮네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사람들이 좋아하겠어요.
네, 이게 커플 버전 있고 뭐 버전이 또 있어요. 뭐 가족 버전, 패밀리가 같이 할 수 있는 거 뭐 이렇게 있어서.
어, 어, 그럼 이건 뭔가? 이건 뭐 광고 전단지인가요?
<laughs> 네, 인테리어.
이거 약간 좀 인테리어 소품으로 판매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 이게 들어오면서 이쪽으로 <laughs> 구석으로.
게임들이 이제 메인으로.
네.
주방도 봐볼게요. 너무 이쁘다. 근데 놀란 게 뭐냐면 밥솥이 있어요.
네.
밥솥이 잘 없는데 어떻게 밥솥이 있어요?
여기 숙소가 조금 크다 보니까, 그리고 외국인 분들이 오시는데 하루 이틀 이제 장박이 되다 보면 네, 드실 수 있게끔.
음, 밥을 아예 해서 드실 수 있도록. 이거 너무 아기자기하게 꾸미셨는데 이런 거 돈 주고 사는 건가요?
네. <laughs> 네, 돈 주고 샀어요.
네, 이런 거는 돈 주고 사는 거군요. 달력이 사월달로 이렇게 딱 넘어갔네요. 이거는 쓰레기를 모아놓은 건가요? 이거 뭔가요?
<laughs> 아니죠. <laughs> 향 한번 맡아보시면.
아! 뭐예요? <laughs> 이상해요.
아, 진짜요?
원래 디퓨저예요?
이거 네, 디퓨저 들어가 있는 이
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맡아야 되는군요.
네네, 멀리서.
이렇게 맡으면 안 되고. 어, 네, 좋네요. 이런 커피잔은 다 직접 사신 거예요?
네.
너무 이쁘다. 여기에 있는 거 커피도 드시고 하시는 건가요?
네네.
헉, 어머, 여기 보니까는 이렇게 커피 캡슐도 들어있고. 이거는 뭐예요?
이거 와인병 크리스마스 때.
음, 소주잔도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laughs> 네. 네. 또 여분으로 이렇게
이 왕포크는 뭐예요? 왕포크랑 이 왕숟가락은?
샐러드 같은 거 드실 때.
되게 섬세하게 챙기셨네요.
아, 그래요?
근데 사실 젓가락을 외국인들 잘 못 쓰잖아요. 근데도 젓가락을 두셨네요.
한국분, 외국분 반반 정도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아무래도 젓가락이 더 훨씬 편리하다 보니까 젓가락도 같이 구비를 해뒀어요.
음, 음. 오, 오, 샐러드 볼 이런 거 있고 잘 준비가 되어져 있네요.
네네.
보니까 실제로 여기서 조리해서 드실 수 있게끔 세팅을 잘 해놨네요.
네.
여긴 청소용품.
네.
이거 이렇게 냅두면 안 갖고 가요?
치약이며 뭐 일회용 용품들 뭐 이런 것들이 구비가 됐고 샤워 타월 이런 거예요.
음, 음,
휴지 막 떨어졌을 때 쓰실 수 있게끔 놔둔 것들이 거의 주예요.
음,
장박을 하셔도 쓰실 수 있게끔.
음. 네, 좋습니다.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어, 잠깐만. 이거 냉장고인데 이거 원래 하얀 색깔인가요?
<laughs> 아니요. 메탈 색이었어요.
어, 근데 이걸 누가 왜 이렇게 칠했죠?
제가 <laughs> 칠해놨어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거의 다 하얀데 둥둥 뜨는 거예요.
어, 그러면 칠하실 거면 다 칠하셔야 되는데 칠하다 마셨나 봐요.
네, 그래서 네, 뒤에까지 칠하기에는 안 그러면 다 빼가지고 해야 되는데 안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것까지는 안 해도 되겠다.
뒤에는 또 안 칠하셨네요?
네.
여기만 깜빡 속았어요.
네.
하얀 색깔인 줄 알고.
<laughs> 아직은 미완성이에요. 여기다 이제 그림도 그릴 생각이에요.
저 진짜 순간 하얀 색깔인 줄 알았어요.
얘기하셔가지고 알았어요. 무슨 그림 그리실 거예요?
친구한테 부탁해서 미대 나온 저희 친구에게 <laughs> 부탁을 해서 좀 유니크한 그림을 창작을 본인이 알아서 해서 해달라고.
어. 어, 이거는 새 거 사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저희 신랑 사무실에 있던 거를.
음. 원래 그냥 있던 거 그냥 갖고 오셨군요.
네.
여기 전체 세팅하는데 비용은 얼마 들으셨어요?
오백오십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아, 오백오십만 원.
네.
이제 방으로 들어오니까 더 아늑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거 너무 신기한 거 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여기가 깨졌어요. 그래서 너무 미관상 안 좋아서 제가 좀 가리려고 일부러 이거를 사다가 줬어요.
어. 어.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저는. 어, 너무 이쁘다.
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여기도 이렇게 플랜테리아를 딱 갖다 놓으셨네요.
네.
전체적으로 넓은 방에 퀸 사이즈 침대 두 개를 딱 냅두니까 그렇게 꾸미지 않아도 자리를 딱 차지해주고, 제가 지금 봤는데 침대가 똑같은 게 두 개가 와 있거든요.
네.
이게 새 걸로 사신 거예요?
네. 프레임은 새 거로 샀어요.
어.
두 개를 맞추려고 구매를 했어요. 네.
그리고 되게 넓은 거울을 하나 냅둬서 특별한 뭐 한 거 없이 방이 딱 채워졌네요.
네네.
이거는 붙이신 거예요?
엽서.
근데 보통 이걸 양면 테이프로 붙이시는데 스카치 테이프로 그냥 막 붙이셨네요.
아니, 몇 개를 붙여봤더니 잘 떨어져가지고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불도 잘.
그냥 스카치 테이프가 근데 보기에 조금 덜 이뻐도.
네, 네. 네. <laughs> 네.
어, 이건 뭐예요? 어머, 뽑혔어요.
어, 그거 어. <laughs> 핸드폰 거치대예요.
<laughs> 아, 이거 뭐예요?
누워서 뭐 보시고 싶대 육개 이거.
보실 수 있게 이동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나 봐요.
네, 제가 손이 아프잖아요.
아.
누워서 보기에.
그죠, 그죠. 이런 것도 또 이렇게 냅둬 주시고.
네.
그리고 봤더니 여기 고층이다 보니까 되게 view가 좋네요. 저기 산도 보이네요.
네.
그리고 바람도 엄청 시원하게 잘 불 것 같아요. 또 잘 되고.
공기가 너무 좋아서 실질적으로 이 동네 아토피 있는 엄마들이 오시기도 하고 그렇대요.
오. 오. 그러면 저희 이렇게 집 구경을 마쳤고 테이블에 앉아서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그러면 원래 전업주부셨잖아요.
네.
이렇게 숙소를 운영하시고 소득이 생기니까 어떠세요?
지금은 그냥 비상금처럼 계속 안 쓰고 모으고 있어요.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도 사실 수입이 없다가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소득이 생기니까 뭔가 혹시 달라진 점이 있으신가요?
우선 통장에 쌓이는 잔고를 보면 흡족하고요. 언제쯤 뭐를 해야 되겠다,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이런 계획을 자꾸 세우게 되더라고요.
어, 음, 에어비앤비 운영하기 전에는 따로 부업이나 이런 걸 해보신 적은 있나요?
부업은 안 했어요. 왜냐면 신랑 소득이 있어서 애들 잘 키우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아, 돈을 워낙에 잘 버셨기 때문에 굳이 내가 벌 필요가 없었다 이거군요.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가 아니고.
근데 갑자기 이렇게 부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우선 아이들이 큰애가 고일 되고 둘째가 중이 됐는데 아이들하고 있으니까 자꾸 싸우게 되더라고요.
음. 어, 음, 음.
또 남자만 둘이거든요. 자꾸 싸우다 보니까 저의 존재감에 대한 부분도 많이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아, 같이 이렇게 있는 게 답이 아니다.
어.
나도 내 일을 찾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만만한 게 없잖아요.
어, 그쵸.
나이 먹고.
막상 사실 마트 캐셔 정도?
네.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있어도 그 외의 일들을 할 게 없다고 얘기 많이 하시긴 하세요.
네. 음. 네, 네. 어떤 걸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여행을 갔다가 대만에서 호스텔을 좀 괜찮은 거 보고 그다음부터 호스텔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그 참에 제가 월부에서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당자쌤이 거기서 강의가 런칭이 됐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강의를 듣고 아, 이걸 해야 되겠다라고
음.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오픈하신 거군요.
일 호기를 개봉동에서 하고 그때 프리미엄을 제가 들었거든요.
오.
듣고 그 두 달 사이에 지금 이것까지 같이 다 런칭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되게 오랫동안 가정주부로 아이들만 키우셨는데 이렇게 갑자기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었어요?
어려운 건 없지만 벗어나는 건 쉽지가 않기는 한 것 같아요. 원래 내 생활에 계속 갇혀서 계속 반복된 생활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내 패턴을 깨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닉네임이 될 때까지잖아요.
네.
그래서 될 때까지 하셔가지고 결국은 이제 되게 하신 거군요.
음, 맞아요. 될 때까지 뭐 하나 꽂히거나 생각하는 게 있으면 될 때까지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음. 음. 근데 요즘 사실 이제 숙소 구하는 게 너무 힘들다, 어렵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좋은 숙소를 구하신 거예요?
처음에 힘들었지만 전화 엄청 많이 했죠. 부동산에 물건 구하려고.
오. 요즘 이제 많이 듣는 피드백 중에 하나가 물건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는데 이렇게 우리 될 때까지님처럼 두 개를 한 번에 그냥 두 달 동안 오픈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없어요만 하시는 분들한테 해주실 말 있으신가요?
저희 기수분들도 그렇고 보면 하시는 분은 어떻게든 하시더라고요.
어.
안 되는 상황에도 목소리 쉬어가시면서 하시고 해서 어쨌든 결과물이 나오더라고요.
음.
마음의 문제지 하면은 될 거라는 생각은 합니다.
역시 될 때까지님께서 될 때까지 하시라 얘기를 해주시네요. 저는 여기 와보고 되게 놀랬던 게 신축이다 보니까 사실 세팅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도 혹시 힘들거나 세팅하면서 이런 점이 어려웠다 하는 게 있으셨을까요?
저는 여기가 삼 층이거든요. 세팅할 때 조금 힘들었어요.
음.
물건을 이 층까지는 양중비나 이런 게 없더라고요. 가구들은 다 양중비를 받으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없다 보니까 좀 큰 가전이나 가구 같은 걸 갖고 올 때 배달이나 배송 비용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여기 전체 세팅 비용이 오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했는데 세팅하실 때 특별하게 신경 썼던 부분은 혹시 어디가 있는지 궁금해요.
네네. 제가 이 공간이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방을 보고 딱 팔 인 숙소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팔 인 숙소로 하고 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앉을 자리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네.
어, 그쵸. 여덟 명이 앉으려면 좀 커야 되니까.
네네. 그래서 여덟 명은 있을 수 있을 공간을 만들자.
그러니까 여덟 명이라는 좀 많은 사람이 들어와도 불편하지 않게 이용할 수 있게끔 이 식탁이라든지 의자 배치하는 데서 신경을 좀 많이 쓰셨군요.
왔을 때. 네. 네. 네네.
근데 실제로 여덟 명이 들어오는 숙소로 세팅을 했다고 하더라도 여덟 명이 다 예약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 여덟 명이 이렇게 몰려다닌다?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예약이 여덟 명이 많이 들어오나요?
오시더라고요. 많았어요, 이때까지. 두 가족분이 같이 오시기도 하고요.
그랬을 때 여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후기도 보면 칠 인 팔 인이 묵기에도 손색이 없다 이런 말씀 들었을 때 좀 뿌듯하죠.
음, 음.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호스팅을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게스트는 혹시 있을까요? 네네.
한 두 분 정도 있으신데요.
네.
외국 게스트 분이셨어요. 중국 분이셨는데 염색을 저희 실장님이 청소하시면서 <laughs> 놀라셨는데 수건에 화장실에 군데군데 이불에도 막 빨간색에서 이게 핀지 뭔지 한참을 계속 보시고 락스칠해서 하시고 해도 해도 안 지워지고 많이 튀어있고 이래가지고 청소하시는데 엄청 힘들었던.
<gasps> 오.
<laughs>
근데 알고 봤더니 머리를 염색한 거예요?
염색하셨더라고요. 제가 확인을 해보니 예, 염색하셨더라고요.
여기에 와가지고요? <gasps> 그 또 한국에 여행을 와가지고 염색을 하네요.
네.
저는 한국 게스트였는데 염색을 실제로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음.
근데 염색약이 안 지워지잖아요. 되게 죄송하지만 이 비용 다 청구해드려야 된다 해서 비용을 받은 적도 있어요.
저는 못 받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다음에는 이용하실 때 이런 부분은 조금 신경 써달라라고만 하고 끝냈습니다.
음.
음.
맨날 고민만 하시고 실행 못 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혹시 한마디 해주실 말이 있으실까요?
음. 어렵게 생각하면 다 어렵고 뭔가 저질러지면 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계약하기까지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전화하기까지가 어렵고 부동산에 혼자 하기 어렵다 그러면 할 수 있는 환경에 맡기시면 네, 한 발자국 좀 나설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노출을 시키면.
그러다 보면 또 하게 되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좋습니다. 그러면 에어비앤비 아드님들이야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알죠. 와서 청소도 하고 그랬어요.
어머! 그러면은 말도 잘, 아, 알바비 주고 착하네요.
알바비 주고. <laughs>
자녀분들이 사실 집에만 있는 엄마를 보다가 일을 하는 엄마를 보니까 어떻다고 이야기하던가요?
더 좋아하죠. 아무래도 자기들한테 신경을 덜 쓰니까.
이렇게 엄마가 우리들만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 일을 하니까 숨통이 덜 막히고 싸움이 줄어드니까 훨씬 더 낫다라고 하나 보죠.
네. 네. 어, 네. 좋아요.
음.
관계가 좋아져요. <laughs>
에어비앤비 시작하고 사춘기 자녀와 관계가 좋아지더라.
네.
너무 집에서 애들만 달달달 볶을 게 아니라 에너지를 바깥에 생산적인 일로 돌리셔가지고 차라리 돈 버는 일에 쓰시면 이렇게 돈도 벌고 생산적인 일도 하시니까 긍정적인 효과가 있고 가족이 이제 화목해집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집에서 아이들만 케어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렇게 부업을 시작하셔가지고 에너지를 돈으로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힘드신데 사실 영상에 출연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나요?
음. 사십 대 경단녀들은 저처럼 똑같은 심정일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어, 뭘 해야 되지? 라고 했을 때 답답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저는 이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사십 대 주부들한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애들 걸어 다니면서 유치원 어디 맡기고 할 정도만 되면 하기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적극 추천합니다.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이 있으신가요?
쌤 강의 지금 소액 숙박 듣고 있거든요.
어, 네네네.
네, 모텔 창업이 목표예요.
음.
올해.
에어비앤비 두 개 정도를 운영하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숙박업으로 넘어가셨군요.
네.
욕심이 생기시죠? 그래서 내 건물에다 하나를 모아가지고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네. 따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동선이 멀게 되니까 아예 하나에 다 몰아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음, 네. 뭐 올해 안에 건물 사시는 거 제가 기대해도 되나요?
네.
목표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돈 여기서 더 많이 버셔가지고 모텔 건물까지 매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